사랑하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귀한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서기까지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역자님들, 선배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임직식을 위하여 여러 가지 순서를 맡아주신 수고해 주신 목사님들과 지금까지 기도로 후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임직을 받는 장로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저는 자격도 없고 부족한 사람이지만 한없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직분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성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오니 끊임없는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장로로 임직받는 이 순간 한 가지의 마음을 다짐해 봅니다. 직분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져 섬기라는 진리의 말입니다. 말보다 실천으로 이끄는 것보다 뒤에서 받쳐주고 섬기는 장로가 되겠습니다. 성도들의 기쁨과 아픔에 귀를 기울이고 목사님들을 진심으로 돕는 동역자가 되며 특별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다음 세대가 살아나는 교회, 서로 사랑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를 위해 늘 기도하며 헌신하겠습니다. 이상 임직받은 분들을 대신하여 답사를 가름합니다. 다시 한번 귀한 축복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임직자 대표 신호순 장로.